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. 요렇게만 하세요. 그럼 살 엄청 잘 빠져요. 잔말 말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하세요. 다이어트 하실 분들 이게 최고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돼요.
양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유산소 하러 나왔죠. 살을 좀 빼야 돼 갖고.
안 그래도 저도 살을 빼야 될 것 같은데 살 빼려면 유산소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.
그쵸, 유산소 해야죠.
네, 유산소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지 궁금해요.
아, 유산소?
네.
유산소를 할 때 목적을 잘 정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요새는 뭐 마라톤이라던가 러닝이라던가 이 달리는 거 자체 혹은 기록에 포커스를 맞춰서 하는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PD님이 물어보시는 거는 뭐 기록적인 그런 러닝이 아니라 다이어트에 대한 걸 물어보는 거잖아요. 이거 두 개를 확실하게 조금 나눠 가지고 우리가 개념을 정해야 되는데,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한번 자세하게 올렸었는데 우리 회원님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복잡하니까 조금 어려워 하시더라고요. 내가 디테일하게 조금 알고 싶다 하시면은 요 왼쪽 위에 클릭을 하시면은 디테일한 걸 보실 수가 있고, 지금은 제가 그냥 명백하게, 그냥 간단하게, 명료하게 그냥 정해 드릴 테니까 그냥 그렇게만 하시면 됩니다. 유산소를 하실 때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유산소, 다이어트 유산소는 EPOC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두 개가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. 하루에 무조건 30분을 하세요. 그리고 일주일에 5일 이상, 5번 이상만 하시면 됩니다. 속도 신경 쓰지 마세요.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. 회원님들께서 30분을 운동을 하시는데 숨이 헐떡헐떡 차요. 땀 같은 경우도 어떤 사람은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들이 있고, 저처럼 이제 땀쟁이들이 있고, 땀을 잘 안 흘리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운동하는 내에 막 죽을 것 같은 게 아니에요. 그냥 헐떡헐떡 된다, 힘들다, 숨이 찬다, 요렇게만 하세요. 그럼 살 엄청 잘 빠져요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2시간, 3시간, 심지어 뭐 4시간, 5시간 산책해봤자 운동 효과 하나도 없어요. 근데 만약에 내가 걷는 것만 해도 막 숨이 차, 지금 건강이 조금 안 좋은 상태야, 그런 분들은 진짜 예외적으로 운동이 되지만 건강하신 분들은 걸어봤자 소용없습니다. 제가 드리는 말씀처럼 딱 30분, 하루에 30분 하시고 숨이 헐떡헐떡 찰 정도로만 하시면 한번 해보세요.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30분, 일주일에 5일 이상 숨이 헐떡거릴 정도로 하시면 된다. 그럼 살이 엄청 잘 빠질 겁니다.
음. 그러면은 꼭 런닝화를 신고 뛰어야 돼요?
아니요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님들도 다 아시겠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, 근력 운동을 할 때는 백나인을 신어요. 항상 그것만 신고, 일상생활에서는 그 리커버리 슈즈라고 페이퍼 플레인을 신고 있고, 산책을 하거나 러닝할 때는 이걸 신어요. 러닝할 때는 러닝화가 좋죠.
다만 요즘에 우리 회원님들께서 러닝화를 너무 비싼 거를 사실은 신으시는데 저는 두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하거든요. 기록 단축이라던가 마라톤이라던가 요런 쪽으로 러닝을 하실 경우에는 저는 좋은 거 신으시면, 비싼 거 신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, 저 수준의 그냥 러닝, 그냥 다이어트를 위한 러닝을 하실 거면 요게 뉴발란스 건데 이거 880인가 그래요. 프레시폼. 근데 저는 요것도 사실은 좀 과하다고 생각을 해요. ABC마트 같은 데 가서 진짜 할인하는 거 그런 러닝화 사시면 딱 좋지 않을까 싶어요.
그러면 밖에서 진짜 뛰는 거랑 실내에서 천국의 계단이나 러닝머신 같은 거 뛰는 거의 차이가 뭐예요?
명백한 거는 밖에서 뛰시는 게 훨씬 좋아요. 그러니까 쓰는 근육 무리 자체가 밖에서 뛰실 때 훨씬 많아요. 우리가 실내에서 뛰는 러닝머신 같은 경우는 이 햄스트링 사용이 적어요. 근데 밖에서 할 경우에는 이렇게 몸을 앞으로 밀고 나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쓰는 근육도 많고 효과도 훨씬 좋죠. 다만 이제 날씨의 제약이라던가 요런 게 조금 있긴 있어요. 저같이 이렇게 좀 유약한 사람들은 밤늦게 혼자 운동하면 좀 위험하기도 하고, 요즘 같은 경우는 특히나 밖에서 뛰시는 걸 훨씬 추천을 드리죠. 효과도 훨씬 좋을 거예요.
음.
잔말 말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하세요. 다이어트 하실 분들, 남성분들이든 여성분들이든 그냥 저렴한 거, 그냥 편한 거, 나한테 내 발에 잘 맞는 러닝 하나 사시고, 복장 같은 거는 좀 편하게 그냥 하시면 되고, 일주일에 5일 이상 한 번 하실 때 30분, 그리고 호흡은 <laughs> 요 정도가 나올 정도로 요렇게 러닝 하시면 다이어트 엄청 잘 될 거예요. 이게 최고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요즘에 레슨 늘렸습니다. 레슨 문의 주시고 어디서 오시든지, 뭐 대부분 저희 회원님들께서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한테 시간 투자하시는 거 그리고 비용 투자하시는 거 10배 100배로 제가 돌려드릴 테니까 그냥 믿고 운동하러 오시면 됩니다. 제가 회원님들 인생의 마지막 PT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또 추가 질문 없나요? 다 이제 의문점이 좀 풀리셨어요?
네, 그러면 유산소로 퇴근하는 건 어떨까요?
가세요.
네, 그러면 좀 가보겠습니다.
뛰어가세요. 그거는 주고 가야지.
안녕. 그럼 따라오세요.